한국 양궁의 품격이 달라도 너무 다른 이유가 바로 저래서였다니 정말 충격적이다. 전 세계가 한국 양궁이 이토록 강한 이유를 궁금해하기도 하지만 결승전에서 맞붙은 상대팀 선수들이 하나같이 한국 양궁 선수들을 존경하는 인터뷰를 하면서 그 이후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World. Truly, like from <clears throat> the time that they're kids, they shoot, and only the best move from elementary school to middle school, middle school up.
일부 팬들은 한국 양궁이 대단한 실력을 가졌다는 것은 40년간 증명해온 것이라 크게 이상할 것이 없지만 왜 하나같이 상대팀 선수들이 한국 양궁 선수들과 경기를 한 후 패배했으면서도 존경의 찬사를
The athletes for 15 years shoot extreme amounts of arrows, and their system and everything they
Circumstances might have changed a little bit as Brady Sihyeon just shoots a left 8 arrow.
보내는 모습은 예전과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라고 의아해했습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 몇몇 전문가들은 그 이유는 대한양궁협회를 이끄는 정의선 회장에게 있다고 말하며 정의선 회장이 한 기념식에서 한 인상적인 인터뷰 속에 한국 양궁이 상대국과 다른 품격을 지닌 비밀이 숨어 있다고 말해 많은 팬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Brady and Jennifer, they haven't been on the field at all yet today, so they will be shooting their first arrows in this finals venue now.
전 세계가 극찬하고 있는 한국 양궁의 품격과 그 이유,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Interesting to see the order of play with the USA as well, with Casey Kaufhold, who has won two mixed team.
2024 파리 올림픽에서 여자 배드민턴 단식 금메달을 딴 안세영이 대한 배드민턴 협회에 대한 작심 발언을 한 가운데 다른 체육회에도 비판의 목소리가 퍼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한 체육협회 임직원이 무매너 관람을 했다는 폭로가 양궁 경기를 직관한 한 양궁팬의 개인 SNS에 올라오며 그 파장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는데요. 이 양궁팬은 6일 사회관계망 서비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누구라고 얘기하진 않겠다면서도 세금으로 올림픽 양궁 경기를 관람하러 간 모 체육회 소속 회장, 부회장, 사무처장 등 임직원이 관중석에서 상대팀을 자극하는 민폐 행동을 해 부끄러웠다는 취지의 글을 올려 이 글이 큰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글 작성자는 파리 올림픽 남자 양궁 개인전에서 일어난 재미난 이야기라며 저는 양궁 경기는 한국 선수를 볼 수 있고 금메달 기회도 높다고 생각해 큰돈을 들여 카테고리 A 경기 티켓과 hospitality가 포함된 패키지를 400유로 정도 되는 금액으로 구매했다면서 당시 상황에 대해 전했습니다. 작성자는 파리 올림픽 관련 오픈 채팅방에서 소문으로만 들었던 한국 어르신들 목소리가 경기장 초입부터 들리기 시작했다며 팀코리아 단복 같은 유니폼을 한껏 차려입고 온 어르신들이 카테고리 A 좌석 제일 앞줄부터 서너 줄을 꽉 채워서 앉아 있었다면서 이들과 함께 8강전부터 4강, 준결승, 동메달 결정전과 결승전까지 함께 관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8강전 김우진 선수와 터키 선수와의 경기부터 그 양반들의 추태가 시작된다며 A석의 관중석은 선수들과 이야기가 가능할 정도로 가깝고 양궁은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종목이니 슛을 하기 전에 조용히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할아버지들이 선수가 샷을 하기도 전에 9, 10을 장내 아나운서가 점수를 알려주기도 전에 무당이라도 된 것처럼 점수를 말하기 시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상대에 대한 배려 없이 상대 선수를 자극하는 무매너 행동을 자행하면서 저 사람들의 무매너 행동에 너무나 부끄러워 내가 들고 갔던 태극기를 내려놓고 응원도 할 수 없었다며 자랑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이 아닌 세계의 민폐 국가로 등극하는 순간을 목도하게 된 것에 정말 쥐구멍에라도 쉬고 싶었다고 토로했습니다. 특히 상대 국가 관중들이 조용히 해달라고 요청했음에도 모바일 메신저나 전화벨이 울리고 시끄럽게 통화를 하며
35 set by Korea. Score by their very high standards.
It's actually the lowest score they have shot in this whole competition.
선수들의 경기 집중을 방해했다고 전했는데요.
So far, they've only shot 38s and 40s leading up to this gold medal match.
이 소식을 접한 일부 팬들은 이 나라 체육협회 중에 제대로 된 협회는 양궁협회뿐이라고 말하면서 양궁협회에서 다 차려놓은 밥상에 전혀 엉뚱한 체육회 산하 단체장들이 와서 나라 망신을 다 시킨다.
So this is the lowest score of the whole match for them. A 9 from Brady means an 8 for Jennifer will.
이름을 까고 누군지 사진까지 게재해서 다시는 저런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무식한 인간들이라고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대한민국 양궁은 2025 프랑스 올림픽 양궁 5개 종목을 석권하면서 전 세계 양궁계를 경악시켰는데요. 다수의 해외 매체들은 도대체 한국 양궁이 왜 저리 강한지 심층 분석에 들어가며 그야말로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이 매체들은 대한민국 양궁은 선수 선발이 굉장히 투명하다. 앞선 대회에서 금메달을 몇 개씩 딴 선수에게 시드 배정을 하거나 선수 선발에서 이점을 제공하지 않는다. 선수 선발을 할 때 완전히 모든 선수들을 동일 선상의 출발점에 놓는데 이런 선수 선발의 투명성과 공정성 때문에 한국 양궁 선수들은 늘 최고의 기량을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프랑스 올림픽에서 남자 개인전에서 금메달, 단체전에서 금메달, 그리고 혼성전에서 금메달을 딴 3관왕 김우진은 경기 후 수많은 해외 기자들이 도대체 한국 양궁이 이렇게 강한 이유가 뭐냐는 질문에 같은 맥락의 말을 했었는데요. 그는 대한민국 양궁은 공정하다. 선수 선발에서도 투명하다. 모두가 노력하면 누구나 대표팀이 될 수 있고 노력하지 않으면 어제 잘했다고 해도 오늘 탈락한다. 그리고 협회장님께서 선수들이 맘 놓고 훈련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다. 그리고 선수 선발과 훈련 방법 등에 대해 전혀 개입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비결이라면 비결이라고 말해 많은 해외 다수의 외신 기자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한국 양궁의 분위기는 이번 프랑스 올림픽에서 한국 양궁에게 결승전에서 맞붙어 패배한 선수들이 한국 양궁에 존경의 찬사를 보내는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어 프랑스 현지 매체들뿐 아니라 전 세계 외신들은 한국 양궁이 기술적으로 강한 것은 알겠는데 왜 경기에서 진 상대팀 선수들이 한국 양궁 선수들을 존경하는지 그 이유까지는 모르겠다고 말하면서 무슨 비밀이 있는지 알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외신들의 궁금증에 대해 한 국내 양궁팬은 과거와 달리 한국 양궁 선수들에게 자부심과 자긍심을 심어주는 그 어떤 인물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양궁 선수들이 인터뷰를 할 때 보면 양궁협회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건 다른 협회에 소속된 스포츠 선수들과는 정신적인 면에서 너무나도 큰 차이라고 언급했는데요.
이 팬은 그 이후로 정의선 대한 양궁협회 회장이 양궁 60주년 기념행사에서 한 감동적인 연설을 인용해 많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어느 분야든 최고라는 자리까지 올라가는 것은 너무나도 힘들지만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은 더더욱 힘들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공정하게 경쟁했는데 성적이 기대에 못 미쳐도 괜찮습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품격과 여유를 잃지 않는 진정한 1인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국가의 품격을 높이고 국민들에게 자부심을 안겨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스포츠의 가치와 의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연설 영상을 접한 많은 스포츠 팬들은 정의선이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아래 협회 행정요원들이 같은 생각을 가지게 되고 양궁 선수들도 같은 생각을 갖게 된다고 말하면서 한국 양궁 선수들이 경기 후 하나같이 세계 최정상에 있는 1인자로서의 품격을 유지하며 상대 선수들을 존중하는 모습에서 한국 양궁 선수들과 경쟁한 선수들이 한결같은 존경의 표시를 보내는 것이다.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아 또 다른 많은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